안녕하세요. 인천사회복지사 여러분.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의 성원과 지지 덕에 우리 협회는 드디어 2,700명이 넘는 진성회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올해 임인년의 새해 첫 소망은 인천사회복지사협회 진성회원 3,000명 시대를 열어가는 것입니다. 많은 회원분들이 동참해서 회비를 납부해 주시고 새로운 미래를 개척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협회는 앞으로 더욱더 여러분에게 더 나은 처우 개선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뢰와 사랑을 받는 협회로 거듭나겠습니다. 여러분, 인천사회복지사협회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여러분들이 적극 동참해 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2022년 임인년 새해 멋진 비상을 하겠습니다. 당당한 사회복지사로 함께 길을 걸어갑시다. 감사합니다.